안녕하세요, 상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끔씩 하는 게임 중 하나인 히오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7월 30일 블리자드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서 87번째 영웅 키히라를 전격 공개했습니다. 맨 처음 겉모습만 봤을 때는 디아블로 여자 캐릭터인가? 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오리지널 캐릭터였습니다. 사실 블리자드의 영웅들이 거의 다 나온 상태에서 나올 영웅이 없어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 상관없지만 아직 등장할 영웅들이 있는데 오리지널 캐릭터가 나와 좀 실망이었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먼저 루리웹 커뮤니티의 전반적인 반응을 보면 히오스는 블리자드 영웅들이 나와서 싸우는 맛으로 하는 건데 오리지널 캐릭터가 왜 등장하느냐, 낼 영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런 무리수를 두냐, 스킬 디자인 및 이펙트가 구리다, 캐릭터의 스토리나 설정이 매력적이지 않다, 무성의하다, 차라리 스타크래프트 가브리엘 토시를 내놔라 등 부정적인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. 두 번째 반응을 살펴볼 때는 유튜브에 올라온 키히라 집중 조명 영상에 관한 댓글 반응인데, 철 지난 만우절 농담하냐, 롤 신캐냐, 낼 거 많은데 왜 이런 걸 내냐, 몇 주 동안 신캐라고 해서 엄청 기대했는데 묵은본 캐릭터냐, 망한 김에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냐 라는 등 유튜브 또한 민심이 엄청나게 흉흉했습니다. 블리자드 입장에서 이러한 유저의 반발은 예상 못한 것으로 보이며 요즘 계속 뭔가를 하고는 있지만 잘 안되는 느낌이 듭니다. 작년에 일어났던 디아블로 이모탈 사태도 그렇고 갑작스러운 히오스 리그 폐지 사태도 그렇고 블리자드가 옛 명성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필요한 시점 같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